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자, 부담을 내려놓고 저는 그냥 <laughs> 그래도 올해 이렇게 서밋들 뭔가 올해 2024년 우리가 활동은 그래도 한 번밖에 못 돼서 뭔가 더 많이 많이 만나고 싶었어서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뭔가 저도 처음 가보는 지역도 많이 가고 뭔가 처음 가보는 곳도 많았고 워터밤도 처음 해보고 대학교 축제도 처음 해보고 뭔가 처음 해보는 것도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라잇썸도 많이 성장한 것 같고 그래서 그거를 지켜봐줘서 너무 고마웠고 2025년에는 더욱더 멋있어지는 라잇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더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올해 마무리 잘 하고 아프지 말고 우리 내년에도 많이 만나요. 바이바이. 사랑해요.